윷놀이 뽑기고요. 윷놀이 뽑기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여기서 그때 한번 비누를 빼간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도 어, 뭘로 갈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르고 골라서 이것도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방에 천 원이라서 한번 해보, 들어가 볼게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칸 앞으로.
뭐야? 아, 뭐가 나왔었어요? 아, 한 번에 천 원이 순식간에 일었네요. 죄송합니다. 그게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요. 어, 그래도 이천 원에 천 원이 꽝이 나왔네요. 그래도 다행히, 네, 마스크가 나왔습니다. 어, 천 원에 세 개면 비싼 것 같은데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